생방송 모닝 플라자서 남진, 박지현 폭로. 2년간 연락 없었. 스튜디오 얼어붙은 그 순간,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충격 고백의 진실 공개. 2025년 7월 12일 KBS 1 스튜디오를 뒤흔든 폭탄 발언. 대한민국 지상파 방송국 스튜디오 한복판에서 대선배의 서운함이 생방송 도중 마치 폭죽처럼 터져나올 것이라고 누가 예상했을까요? 2025년 7월 12일 아침 9시 5분 KBS 1 모닝플라자 의상팀이 마지막으로 트로트계에 살아있는 전설 남진의 넥타이를 고쳐 매고 있던 그 순간만 해도 제작진은 오늘의 메인 키워드를 트로트 명가 60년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남진이 박지현 씨가 2년 동안 절 피해 다녔다 는 돌발 멘트를 던지는 순간 평온했던 아침 프로그램의 주제는 순식간에 세대 충돌 설전으로 뒤집혔습니다. 제작진은 다급하게 광고 먼저를 외쳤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채 10분도 되지 않아 SNS 실시간 트렌드 1위에는 샵사인 남진 폭로, 샵사인 박지현 무시 두 해시태그가 동시에 올랐고 각종 팬카페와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농담이다과 실제다를 놓고 벌어지는 논쟁 포스트가 초당 20건씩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스튜디오는 순간 얼어붙었고 방송을 지켜보던 시청자들은 아침부터 벌어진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충격과 궁금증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과연 무대 위에서는 늘 행사의 신사로 불릴 만큼 예의를 중시해온 박지현이 진짜로 남진을 패싱했을 가능성이 있었을까요? 그 충격 고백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엇갈리는 진실 공방, 인사했다 vs 깊이가 없었다. 현장 취재를 종합하면 남진과 박지현 두 사람은 지난 24개월간 총 5번 같은 대기실을 사용했던 것으로 파악됩니다. 가장 최근 기록은 지난 3월 대구에서 열린 효 콘서트였습니다. 이때 행사 섭외팀 관계자는 리허설 직후 분장실 복도에서 박지현 씨가 남진 선생님께 90도로 인사하던 장면을 직접 봤다며 일체의 무시 설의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박지현이 선배에 대한 예의를 갖추는데 소홀함이 없었다는 증언이었습니다. 하지만 남진 측 매니저 A씨의 이야기는 조금 미묘했습니다. 인사는 했다. 그런데 눈을 맞추며 선생님 건강은 어떠세요? 같은 깊은 덕담은 없었다 오는 것이었습니다. 남진 선생님의 생각은 전설과 신예라면 그 정도 attitude는 있어야 하지 않느냐는 것이었다고 매니저는 덧붙였습니다. 이는 박지현이 직접적으로 무례를 범했다기보다는 남진이 기대했던 선배를 대하는 후배의 예의에 미치지 못했다고 느꼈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단순히 고개를 숙이는 행위를 넘어선 마음을 담은 소통의 부재가 서운함의 씨앗이 된 것입니다. 남진의 섭섭폭탄은 단순히 인사 한마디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방송에서 시간이 없더라도 후배가 선배에게 섭외 전화 한 통 넣어 이번 앨범 어떠셨나요? 물어보면 얼마나 좋겠나.
그런데 그 친구는 전혀 연락이 없었다고 구체적인 섭섭함을 언급했습니다. 대선배로서 후배의 적극적인 소통과 관심을 바랐던 남진의 진심이 담긴 발언이었습니다. 박지현 팬덤의 방패와 과잉 방어 논쟁, 해명과 비판의 교차. 남진의 발언이 전파를 타자 박지현의 팬덤인 용빈시대 게시판은 순식간에 박지현 콘서트 일정표 화면 캡처로 도배되었습니다. 팬들은 작년 11월부터 올해 4월까지 19개 지역 공연, 해외 K콘서트 3회, 방송 녹화 27회, 새 앨범 준비까지 챙겼으면 물리적으로 전화 못했을 수도 있다는 옹호 논리를 펼쳤습니다. 박지현의 살인적인 스케줄이 그의 불통을 낳았다는 주장이었습니다. 반면 남진길 쪽에서는 바쁘면 문자라도 해야 한다. 예능에서 배운 게 스케줄 관리는 핑계가 안 된다는 반박이 이어지며 계의 기준 공방이 기름처럼 번졌습니다. 과잉 방어냐 진심이냐를 놓고 치열한 공론장이 형성되는 중입니다. 이러한 팬덤 간의 논쟁은 단순한 가십을 넘어 세대 간 예의와 소통 방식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으로 확장되었습니다. 흥미로운 대목은 박지현 측의 공식 반응이 24시간 넘도록 사실관계 확인 중이라는 두 줄짜리 입장으로만 묶여있다는 점입니다. 연예계 관례로 보면 이런 이슈는 대개 팬덤 불안이 확산하기 전에 통화 녹취나 현장 사진을 공개하며 빠르게 수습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침묵이 길어지자 혹시 실제로 서운하게 할 만한 사건이 있었나는 음모론까지 피어올랐습니다. 급기야 남진이 제안했던 리메이크 프로젝트를 박지현이 고사했다는 설, 심지어 세대교체 다큐를 둘러싸고 캐스팅 서열 문제로 갈등이 있었다는 카더라까지 SNS를 돌기 시작했습니다. 화해의 대가 남진의 과거 패턴과 업계의 시선, 결국 밥 한 번 먹자. 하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대체로 심각한 불화까지는 아닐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트로트 행사기획사 메가이콘 대표 신모 씨는 남진 선생님은 열정이 굉장히 크신 분이라 사소한 서운함도 방송에서 유쾌하게 드러내곤 한다. 하지만 바로 다음 주 스케줄에서 후배 손을 꽉 잡고 밥 한 번 먹자며 마무리하는 게 전형적인 패턴이라며 귀띔했습니다. 실제로 2022년에도 남진은 아침마당에서 영탁이가 요새 전화가 없네라고 툭 던졌다가 3일 뒤 영탁이 꽃바구니를 들고 자택을 찾아가 웃으며 일화를 정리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과거 사례는 이번 논란 또한 남진 특유의 재정 섞인 질책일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에 힘을 싣습니다. 그럼에도 이번 논란이 SNS를 뜨겁게 만든 이유는 박지현이라는 이름의 상징성이 그만큼 커졌기 때문입니다. 미스터트롯 3분 대관식 이후 그는 트로트계 매출과 화제성 1위로 직행했습니다.
음원 초동 첫날 12만 장 판매, 전국 투어 평균 객석 점유율 102%, 그리고 스태프들에게 맞춤 건강 키트를 선물해 착한 마케팅의 새 교본으로 꼽힌 창원 콘서트 비하인드까지 그는 당대 바른 청년 서사를 꿰찬 대표 아이콘입니다. 팬덤 규모 또한 급격히 불었습니다. 역대 남성 트로트 가수 중 데뷔 2년 차의 팬카페 회원수가 10만 명을 넘어선 경우는 임영웅 이후 박지현이 처음입니다. 바로 이 흠잡기 어려운 청정 이미지가 이번 논란에 불을 붙였습니다. 소문 하나만으로도 흠집이 나면 안 된다는 보호 본능이 팬덤을 더욱 결집시키는 아이러니가 발생한 셈입니다. 세대 간 소통의 문화적 시차, K시어머니 논쟁의 배경. 이에 따라 박지현 팬클럽 운영진은 손편지 챌린지를 기획했습니다. 샵사인 용빈이 진심은 전해진다는 해시태그 아래 선배님께 제대로 인사드리지 못해 죄송했다는 가정하에 정중한 편지를 올린다는 취지였습니다. 실제 편지 일부는 박지현 군이 선생님께 전화드리지 못한 날들은 여러분이 보시지 못한 새벽 2시 콘서트 안무 연습과 새 음원 마스터 회의로 가득했다 며 스케줄표를 캡처해서 첨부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그런 해명은 본인이 해야지 왜 팬이 나서냐는 비판도 등장하며 과잉 방어냐 진심이냐는 공론장이 계속 형성되는 중입니다. 여론의 다면화에는 남진의 방송 말미 발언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사실 그 친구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더 섭섭했던 거예요. 누구보다 다정한 선배가 마지막 순간 던진 이 한마디는 갈등의 뿌리가 단순한 질책보다는 기대에 가깝다는 사실을 암시했습니다. 선배가 후배에게 바라는 것은 화려한 수식어보다도 먼저 다가와 손잡아주는 진심일지도 모릅니다. 대중문화평론가 이윤정 박사는 이 사건의 본질을 세대 간 호흡 문제로 분석합니다. 1960년대 스타 시스템과 2020년대 초연결 팬덤 시스템은 커뮤니케이션 속도나 형식이 전혀 다르다. 남진 같은 1세대 스타에게 전화나 대면 인사는 관계 유지의 필수 매너지만 Z세대 아이콘은 SNS 댓글이나 DM으로도 충분히 예를 갖췄다고 생각할 수 있다. 양쪽 관점이 충돌했을 때 발생하는 문화적 시차가 이번 논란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이 사태가 마케팅용 설전이라는 시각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당장 KBS가 모닝플라자 하이라이트 클립을 유튜브 KBS 엔터테인에 업로드한 지 3시간 만에 조회수 58만 회를 돌파했고 다음 날엔 인기 급상승 1위를 찍었습니다. 일각에선 트로트계의 시어머니 구도를 통한 아침 예능 시청률 견인을 위한 기획의도 아니냐는 시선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먼저 폭탄을 던진 남진 측은 대본에 없던 돌발 코멘트였다며 제작진 기획설을 부인했습니다. 다만 KBS는 두 사람의 재회 특집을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 밝혀 일단 화해의 무대를 공영방송 콘텐츠로 활용할 속내는 숨기지 않았습니다. 박지현의 선택, 위기를 넘어선 진정한 성장의 서사로. 현재까지 종합된 사실은 이렇습니다. 첫째, 남진이 체감한 되면은 대놓고 무시당했다기보다는 깊은 소통의 부재에 가깝습니다. 둘째, 박지현 측은 사건 직후 고의는 없었고 스케줄 탓에 오래 인사드리지 못했다면 죄송하다는 정도의 내부 톤을 정리했습니다. 셋째, 팬덤은 선배와 후배 모두를 존중하는 중립적 지지 캠페인으로 방향을 잡았고 남진 역시 후배에 대한 애정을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넷째, 방송사는 이 갈등을 화해와 세대화합 콘텐츠로 확장하려는 의도를 보입니다. 결국 공은 이제 박지현에게 넘어가 있습니다. 그가 어떤 방식으로 사과와 해명, 그리고 진심 어린 존경을 표현하느냐에 따라 이번 논란은 단순한 흠집으로 남거나 오히려 선후배 간의 학적 연대를 재조명하는 성장 서사로 탈바꿈할 수 있습니다. 팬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스태프 이름 하나하나를 외우고 공연 뒤편에 건강보조 키트를 놓고 간 사람. 박지현, 그는 결국 선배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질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다시 한번 트로트가 단순한 장르를 넘어 사람 냄새 나는 공동체임을 증명해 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모든 이의 시선은 박지현의 다음 행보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박지현 측의 24시간 넘는 침묵, 음모론 확산으로 이어지다 리메이크 고사설부터 세대교체 갈등설까지. 흥미로운 대목은 박지현 측 반응이 24시간 넘도록 사실관계 확인 중이라는 두 줄짜리 공식 입장으로만 묶여있다는 점입니다. 연예계 관례로 보면 이런 이슈는 대개 팬덤 불안이 확산하기 전에 통화 녹취나 현장 사진을 공개하며 빠르게 수습합니다. 그런데 이번엔 침묵이 길어지자 혹시 실제로 서운하게 할 만한 사건이 있었나 라는 음모론까지 피어올랐습니다. 급기야 남진이 제안했던 리메이크 프로젝트를 박지현이 고사했다는 설, 심지어 세대교체 다큐를 둘러싸고 캐스팅 서열 문제로 갈등이 있었다는 카더라까지 SNS를 돌았습니다. 그러나 업계 관계자들은 대체로 심각한 불화까지는 아닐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트로트 행사기획사 메가아이콘 대표 신모 씨는 남진 선생님은 열정이 굉장히 크신 분이라 사소한 서운함도 방송에서 유쾌하게 드러내곤 한다. 하지만 바로 다음 주 스케줄에서 후배 손을 꽉 잡고 밥 한 번 먹자며 마무리하는 게 전형적 패턴이라 우려하지 않는다고 귀띔했습니다. 실제로 2022년에도 남진은 아침마당에서 영탁이가 요새 전화가 없네라고 툭 던졌다가 3일 뒤 영탁이 꽃바구니를 들고 자택을 찾아가 웃으며 일화를 정리한 바 있습니다.
청정 이미지 박지현의 상징성, 논란에 불을 붙이다 팬덤의 손편지 챌린지와 과잉 방어 논쟁. 그럼에도 이번 논란이 SNS를 뜨겁게 만든 이유는 박지현이라는 이름의 상징성이 그만큼 커졌기 때문입니다. 미스터트롯 3분 대관식 이후 그는 트로트계 매출, 화제성 1위로 직행했습니다. 음원 초동 첫날 12만 장, 전국 투어 평균 객석 점유율 102%, 그리고 스태프들에게 맞춤 건강 키트를 선물해 착한 마케팅의 새 교본으로 꼽힌 창원 콘서트 비하인드까지 당대 바른 청년 서사를 꿰찬 대표 아이콘입니다. 팬덤 규모 또한 급격히 불었습니다. 역대 남성 트로트 가수 중 데뷔 2년 차에 팬카페 10만 명을 넘어선 경우는 임영웅 이후 처음입니다. 바로 이 흠잡기 어려운 청정 이미지가 이번 논란에 불을 붙였습니다. 소문 하나만으로도 흠집이 나면 안 된다는 보호 본능이 팬덤을 더욱 결집시키는 아이러니가 발생한 셈입니다. 이에 따라 박지현 팬클럽 운영진은 손편지 챌린지를 기획했습니다. 해시태그 샵사인 박지현 진심은 전해진다 아래 선배님께 제대로 인사드리지 못해 죄송했다는 가정하에 정중한 편지를 올린다는 취지입니다. 실제 편지 일부는 박지현 군이 선생님께 전화드리지 못한 날들은 여러분이 보시지 못한 새벽 2시 콘서트 안무 연습과 새 음원 마스터 회의로 가득했다 라며 스케줄표를 캡처해서 첨부했습니다. 반면 그런 해명은 본인이 해야지 왜 팬이 나서냐는 비판도 등장해 과잉 방어냐 진심이냐 공론장이 형성되는 중입니다. 세대 간 호흡 문제와 화해의 장 박지현의 현명한 응답이 남은 과제. 여론 다면화에는 남진의 방송 말미 발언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사실 그 친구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더 섭섭했던 거예요. 누구보다 다정한 선배가 마지막 순간 던진 이 한마디는 갈등의 뿌리가 질책보다는 기대에 가깝다는 사실을 암시했습니다. 선배가 후배에게 바라는 건 화려한 수식어보다도 먼저 다가와 손잡아주는 진심일지 모릅니다. 문제는 박지현이 이 메시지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떤 방식으로 응답하느냐입니다. 실제 업계에서는 선배 집 가서 무릎 인사하는 그림. 그게 최선지라는 시나리오가 공공연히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박지현 측은 질이 불거진 뒤 공식 입장은 재차 정리 중이며 직접적인 대면 전 사적 통화로 먼저 사정을 여쭙고 싶다고만 밝혔습니다. 가능성을 열어두되 이벤트성 사과로 보이지 않도록 신중함을 택한 셈입니다. 전문가들은 사건의 본질을 별표 별표 세대 간 호흡 문제 별표 별표로 봅니다.
대중문화평론가 이윤정 박사는 1960년대 스타 시스템과 2020년대 초연결 팬덤 시스템은 커뮤니케이션 속도나 형식이 전혀 다르다. 남진 같은 1세대 스타에게 전화나 대면 인사는 관계 유지의 필수 매너지만 Z세대 아이콘은 SNS 댓글이나 DM으로도 충분히 예를 갖췄다고 생각할 수 있다며 양쪽 관점이 충돌했을 때 발생하는 문화적 시차가 이번 논란의 핵심이라 분석합니다. 그렇다고 이 사태가 마케팅용 설전이라는 시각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당장 KBS가 모닝플라자 하이라이트 클립을 유튜브 KBS 엔터테인에 업로드한 지 3시간 만에 58만 뷰를 돌파했고 다음 날엔 인기 급상승 1위를 찍었습니다. 일각에선 트로트계의 시어머니 구도를 통해 아침 예능 시청률을 견인하려는 기획의도 아니냐는 시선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먼저 폭탄을 던진 남진 측은 대본에 없던 돌발 코멘트였다며 제작진 기획설을 부인했습니다. 다만 KBS는 두 사람 재회 특집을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 밝혀 일단 화해의 무대를 공영방송 콘텐츠로 활용할 속내는 숨기지 않았습니다. 트로트 공동체의 증명, 박지현의 진심이 성장 서사로 이어질 결말. 현재까지 종합된 사실은 이렇습니다. 첫째, 남진이 체감한 외면은 대놓고 무시당했다기보다는 별표 별표 깊은 소통의 부재 별표 별표에 가깝습니다. 둘째, 박지현 측은 사건 직후 고의는 없었고 스케줄 탓에 오래 인사드리지 못했다면 죄송하다는 정도의 내부 톤을 정리했습니다. 셋째, 팬덤은 선배와 후배 모두를 존중하는 중립적 지지 캠페인으로 방향을 잡았고 남진 역시 후배에 대한 애정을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넷째, 방송사는 갈등을 화해와 세대 화합 콘텐츠로 확장하려는 의도를 보입니다. 결국 공은 박지현에게 넘어가 있습니다. 그가 어떤 방식으로 사과와 해명, 그리고 진심 어린 존경을 표현하느냐에 따라 이번 논란은 흠집이 되거나 오히려 선후배 간의 학적 연대를 재조명하는 성장 서사로 탈바꿈할 수 있습니다. 팬들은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스태프 이름 하나하나를 외우고 공연 뒤편에 건강 보조 키트를 놓고 간 사람. 박지현 그는 결국 선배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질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다시 한번 트로트가 단순한 장르를 넘어 사람 냄새나는 공동체임을 증명해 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남진 박지현 논란이 K트로트 및 연예계에 던지는 심층적 메시지, 세대 간 소통 방식과 팬덤의 진화. 남진과 박지현의 세대 충돌 논란은 겉으로는 단순한 선후배 간의 이해의 문제를 넘어 별표 별표 K트로트의 세대 교체와 팬덤 문화의 진화, 그리고 연예계 내부 소통 방식의 변화 별표 별표라는 복합적인 메시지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는 K연예계가 직면한 새로운 과제들을 보여줍니다. 박지현의 현명한 응답은 개인의 논란을 넘어 K연예계의 소통 방식과 팬덤 문화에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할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번 논란이 박지현의 이미지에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또한 당신은 선배에게 먼저 다가가 손잡아주는 진심과 바쁜 스케줄 속의 물리적 한계 중 어느 쪽에 더 공감하시나요?